물 다 들어갔네.
이 뭐라고?
이게 도라지야, 이거 도라지.
야야야, 니 뭐, 니 뭐 같은데, 이거, 임마.
야, 야.
이 사막이다.
아니, 사막이고 오막이고 하네. 이게. 아, 시끄럽다, 새끼야.
사막이 새끼 새끼다 새 사막 새끼.
사막이고 오막이고, 이거 뭔데, 니는?
도라지야, 이거 뭐, 한,
이게 뭐 도라지고, 니 이거 도라지라고 생각하나, 새끼야.
한 뽑아봐라.
여여 뭐 이거 봐 당, 당랑권 당랑권.
야, 야! 이 장난거리고, 오- 오난거리고 하네, 새끼야. 야, 빨리, 이거 뭔데? 이게 도라지라고. 어? 아이, 새끼야, 좀!
당랑권 당 당 당랑권 당랑권.
아니, 이거, 이거, 니 이거 뭐라 하는, 뭐라고 생각하는데?
돌게이.
이게 무슨 도라지고?
야 당랑권 새끼야.
장난권 어딨노?
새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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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.
다,
킹 까뿌라. 날라갔나? 그렇지. 자, 빨리.
아이고 이 새끼야.
한 뽑아봐라.
이 새끼, 이게 무슨 도라지고.
야, 신고해라. 봤잖아, 이 새끼야, 도라지, 이 새끼야.
도라지 맞나? 냄새 한 맡아봐라.
그래. 냄새 한번 뭐 맡아봐라. 도라지 냄새 난다.
우리 할머니한테 물어보자, 저쪽에 한번.
어.
도라지 맞?
가보자.
야, 그, 이거 관리실 없는 거 신고해야겠다.
새끼. 지- 죄송한데, 이게 저 도대체 뭔데, 이거, 얘.
도라지가 아닙니다.
이 도라지 맞아, 얘.
이, 이 나무가?
나팔꽃이라요.
예, 이거, 얘.
나팔 무궁화 꽃이라요.
아니에요.
이거 뭐야, 뭐, 무궁화라, 얘.
무궁화는 아니고 그 접시꽃과 접시꽃과 그 흰 흰 접시꽃이란데 흰 접시가 이라 하더라 이게 말하자면은
아니 무궁화 꽃인데. 아 흰접시 꽃이네요. 이파리가.
흰,
아, 무궁, 무궁, 무궁화 할까야?
예, 흰접시 꽃이네요. 무궁화 아니고요. 이파리 보이.
무궁화 아니다.
아, 흰접시 꽃이라, 얘.
예, 예.
야, 이 새끼, 이게 무슨 도라지고, 그래. 저, 접시꽃을 도라지라고 뽑으라 하고 저거.
나 도라지인 줄 알았지.
누구 잡혀갈 일이다. 뭐, 모르면 가만히 있지, 씨발. 아는체하고 있지.
야야. 야, 관리실 어딨노? 임마 신고해야겠다.
야, 임마, 니가 도라지라며.
빨리, 빨리 심, 심어줘라, 빨리.
아이, 다시 심어주자.